지난 토요일 서울에 있는 한 대학교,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. 자, 다들 이곳에 무슨 일로 오게 된 걸까요?
입시 설명회 들으러 왔어요.
어떻게 해야 대입에 더 유리한지 알고 싶어서.
하나라도 놓칠세라 입시 요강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예비 수험생들.
중삼이요. 중학교 일 학년.
벌써 이렇게
대학교 들어가려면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해야
어휴, 그래요.
이천십오 학년도 수능시험 채점 결과
만점자가 무더기로 나왔습니다.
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너무 어렵고.
정확하게 갈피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.
대혼란에 빠진 예비 수험생들에게 입시 전문가는 자기에게 꼭 맞는 목표를 정하고 미리 준비하라고 조언합니다.
수시에 네 가지, 정시에 두 가지, 최대 여섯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. 이 선발 방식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한 준비 방법이 필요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유리한 전형을 찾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.
가방에서 끝도 없이 화장품을 꺼내는 이 남자, 다루는 폼이 여자보다 더 능숙해 보이죠. 자신만의 특성을 살릴 수 있는 전형으로 원하는 대학에 당당히 합격했다고 하네요.
저는 화장품 블로그를 통해서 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황정섭입니다. 궁극적인 목표는 아무래도 좀 더 이로운 화장품을 만들자는 생각이기 때문에
그를 대입 성공으로 이끈 건 바로 이 화장품 블로그. 평소 화장품에 대한 애정이 블로그 활동까지 이어졌다는데요. 특별한 이력이 바로 합격의 비법이었습니다.
내신 성적이 높은 편은 아니고 이 점 삼 내신 관리도 어느 정도 되고 제 스펙 관리도 좀 된 것 같아요.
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블로그를 만들어서 활동했다는데요.
매일매일 글을 한 개씩 올리는 것을 목표로 시작을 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게 성실한 부분을 좀 많이 어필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.
고등학교 삼 년 동안 빠지지 않고 작성한 이 화장품 블로그의 글이 자기소개서와 면접에서 중요한 스펙으로 평가됐던 거죠.
목표하는 대학교나 학과를 선택하게 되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학과를 위해서 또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 그리고 과정이 분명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서울의 또 다른 대학교, 특별한 이력으로 대입에 성공한 또 다른 학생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. 자, 누굴까요?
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일사학번 교육학과에 입학한 김솔입니다.
고등학교 때 공부뿐만 아니라 동아리 활동에도 적극적이었다고요.
특히 교육 쪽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교육 학교 외의 일도 좀 열심히 참여하는 것 같더라고요.
꿈꿨던 진로라서 되게 만족스럽게 전공 수업도 듣고 재밌게 학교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.
김솔령은 내신 관리는 기본이고 남들보다 원하는 대학이나 필요한 전형을 일찍 준비한 게 큰 도움이 됐다고 하네요.
저는 교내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다 찾아서 했다는 게 많이 어필이 됐던 것 같아요. 동아리 활동 중에 하나였어요.
학생들이 버스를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. 근데 그 버스가 좀 불편한 점이 있어서 그걸 개선을 해보자 하는 캠페인.
이뿐만 아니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멘토링 봉사활동과 각종 교내 대회에도 참가해서 수상을 하기도 했었는데요. 이런 것들이 다 대입의 열쇠가 됐다고요.
연관지어서 이렇게 활용하는 식으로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수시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대입 전형. 수시 모집 내 학생부 종합 전형이 무려 사십오 점 삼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합니다.
그 학생이 얼마나 고교 생활에 충실하면서 자신의 진로 탐색을 했는가라는 과정을 평가하는 전형입니다. 탐색 과정에서 얼마만큼 그 아이가 역량을 발휘하는가라는 부분이 저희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보여, 보는 부분입니다.
평소에 내신이나 수능, 논술을 바탕으로 준비하는 건 기본이고요. 교내외 특별활동이나 어학 성적 등을 꾸준하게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.
잘 나온 것을 뽑아보니까 이십팔 센티미터가 나온 것과, 근데 요 세 가지의 차이를 보자면은 이십팔 센티미터는
과학에 대한 남다른 재능으로 자신의 꿈을 키워가고 있다는 고등학생 일 학년 안진환 군.
과학수사 쪽을 좋아해가지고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연구원이 되고 싶습니다.
과학에 대한 진환이의 남다른 애정은 멈출 줄 모르는데요.
이거 한 번 할 때 몇 센치가 쌓여요? 재밌고 또 많은 경험도 쌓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.
학교에서 이뤄지는 과학활동이라면 뭐든 참여한다고 하네요. 평소 탐구활동 내용은 하나하나 정리하고 논문으로까지 기록해둔다고 하는데요. 이건 역시 원하는 대학 문턱을 넘을 수 있는 디딤돌이 된다고요.
아유, 준비가 참 철저하네요.
네, 고등학교 삼 년치 계획표까지 쭉 만들어서 실천하고 있는 진환 군. 가고 싶은 학과를 미리 정해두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겠죠?
아무래도 고일 때 목표하는 학과 같은 걸 정해놓으면은 남들보다 좀 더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고 또 필요한 경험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여러분도 자신의 목표를 미리 정하고 꿈을 향해서 한 걸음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?